자, 31번 시작할게요. 31번. Creativity, 창의력이죠, 창의력. 창의력은 is a skill입니다. 어떤 스킬이냐면은, 자, 보세요. 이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는데, 얘가 주어고요. 얘가 동사고요. 얘가 목적격 보어입니다. 알겠죠? 이 사이에 목적어를 유일하게 인간에게 고유한 걸로 고려하는 스킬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다는 겁니다. consider는 대표적인 오형식 동사입니다. 알겠죠? 이렇게 가면 우리는 그것을 유일하게 인간이 고유한 걸로 고려하는, 이렇게 간다고. 알겠죠? 그래서 목적어가 빠진 거예요. 여기에 목적어 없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목적어 생략된 목적어 뭐야? 스킬이겠죠. 그죠? 우리가 유일하게 인간에게 고유한 스킬로서 고려되는 그 스킬, 알겠죠? 두 번 말하기 귀찮으니까 스킬을 뺀 거예요. 알겠죠? For 아, 창의력이 그거라고 생각한다고. For of human history, 인간의 모든 역사 통틀어서 우리는 have been, 현재 완료죠. 그죠? 존재해 왔습니다. The most, 가장 creative, 창의력인 being, 존재로서 on earth, 지구에서 창의력인 존재로서 우리 인간은 존재해 왔습니다. Bird, 새는 can make, 만들 수 있습니다. 그들의 둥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Ant, 개미는 can make, 만들 수 있습니다. 그들의 hill, 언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의역할게요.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But, 그러나 no other. 자, 시험 문제 여기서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에 알겠죠? 헷갈릴 거예요. 그 어떤 no가 들어가면 그 문장 끝나는 지점 이렇게 기냐? 까지 잡아서 부정하시면 돼요. 알겠죠? no는 힘이 좀 세요. 많이 세요. 알겠죠? 그 문장 전체를 싹 다 부정하는 효과를 가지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No other, 그 다른 어떤 species는 종입니다. 종. 알겠죠? On earth, 지구의 그 다른 어떤 종도 come 쓸래, comes 쓸래? 그럼 뭐 쓸래? 봐봐. 여기에서 보면은 딱 봤을 때 다른 어떤 종들도, 그죠? 복수죠. 그러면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니라 복수잖아. 그러니까 come을 쓰는 게 맞겠죠. 그죠? 근데 답이 뭔지 알아? 이거예요. 알겠죠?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이건 이런 거에 낚이는 거야. 왜 그러냐? 근데 이건 낚일 수 있어. 만약에 너네가 이거 틀려오잖아? 그러면 이건 틀릴 수 있었다 라고 내가 말을 할 거예요. 근데 틀리면 안 돼요. 내가 알려주잖아. 그죠? 이유는 species는 단복수와 같은 모양입니다. 알겠죠? 단복수와 같은 모양이에요. 얘는 fish처럼. Fish 다 알죠? 물고기죠. 복수 fish입니다. 그죠? 그런 것처럼 species는 단복수와 같은 모양이에요. 여기선 단수입니다. 알겠죠? 지구상의 그 다른 어떤 종들, 단수기 때문에 comes가 오는 거야. 알겠죠? 단수기 때문에 이게 오는 거예요. 알겠죠? Comes close 하면 가까이 가다입니다. 가까이 가다. 근데 가까이 가다라고 해석해야 돼? 가까이 갈 수 없다라고 해석해야 돼? No니까 가까이 갈 수 없다죠. 그죠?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To, 어디를 향해서? The level of creativity we human display. 우리 인간이 display는 보여주다, 나타나다입니다. 알겠죠? 뭘 보여줘? 뭘 나타내?
목적어 없죠? 그죠? 목적어 빠졌죠? 그죠? 우리 인간이 보여주는 창의력의 수준, 창의력의 수준을, 창의력의 수준을, 수준에, 미안, 수준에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라는 거죠. 그죠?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However, 그러나 just in the last decade, decade는 10이에요, 10. 10. 10. 지난 10년간 우리는 have acquired 요구해 왔습니다. The, 아니, 그러니까 성취해 왔습니다. The ability 능력을 가져왔죠. 그죠? 어떤 능력이냐면 to do 하는 능력이죠. 하는 능력. 뭘 하는 능력? 그럼 여기서 to do는 ability 꾸며주니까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용법이겠죠. Amazing 놀라운 것들을 하는 능력. with 뭐를 가지고? 컴퓨터를 가지고 놀라운 것들을 하는 능력을 이뤄냈습니다. Like 뭐와 같은? Developing robot 로봇을 기술하는 것과 같은. 그죠? 그 다음 with the artificial intelligence는 너네가 알고 있는 AI의 줄임말이 이거예요. 알겠죠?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 2010년도에 인공지능이 붐을 일으켰죠. 그죠? 붐을 일으켰고 컴퓨터가 can now 지금 recognize 인식합니다. face 얼굴을 인식합니다. 너네 핸드폰 그 뭐야? 홍채 있죠. 그죠? 그 인식하는 거. 그 다음에 translate 변환합니다. 언어를 변환합니다. 파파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take, 아, 여기 유튜브니까 구글 번역기 있죠. 그죠? 그런 거랑 take calls 부릅니다. for you 너만을 생각을 해. 자, 잘 봐. 직역할게. 취합니다. 전화를 취합니다. For you 너만을 생각하면서 전화를 취합니다. 라는 거는 너 대신 전화를 대신 받아줍니다. 그런 거예요. Write poems 시를 써주고요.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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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마지막으로 beat. Beat는 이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플레이어를 이깁니다. At the world most complicated board game. 세계에서 가장 complicated 복잡한 보드게임 선수를 이깁니다. 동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왔어요. 알겠죠? 본동사. 알겠죠? 다 checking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본동사가 다섯 개입니다. Recognize, translate, take, write, end가 나온다는 거는 자, 이제 마지막이야 그런 뜻이에요. 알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beat 하고 동사는 끝나겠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 to name. Name은 이름인데 너네가 알고 있는 그 이름인데 이름을 대다인데 여기서 언급하다를 내가 의역을 할게요. 알겠죠? A few things 몇 가지를 의역하자, 아 미안, 몇 가지를 언급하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인공 컴퓨터가 지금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 all of a sudden 갑자기 우리는 must 뭐뭐 해야 합니다. Face 얼굴이 아니죠. Face는 직면하답니다. 직면해야 합니다. The possibility 가능성에 대해서 직면해야 됩니다. 뭐가 있더라? 팩트랑 아이디어랑 possibility랑 더 있나? 이거 다음에 나오는 that은 높은 확률로 동격이에요. 알겠죠? 동격이라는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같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이거 하는 가능성이 아니라 이게 가능성이고 가능성이 이거라는 거예요. 알겠죠? 동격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to be creative. 재밌는 거 알려줄까? To be creative가 뭐냐면 창의력이에요. 알겠죠? To be creative가 이거라고. 알겠죠? 자, to be creative는 창의력. 창의력. 우리의 능력, 창의력이 is not unrivaled. Unrivaled 무슨 단어일까? 모르겠잖아. 그죠? 생각해보자. 라이벌, 라이벌입니다. 라이벌 알겠죠? un은 아닌 거라고. 알겠죠? 라이벌이 아닌 겁니다. 경쟁자가 없는 일. 알겠죠? 우리의 창의력의 능력은 경쟁자가 없게 될 수 있는 가능성에 직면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뭐 요거는 내용일치 문제로 나오면 좀 쉽게 나올 것 같아요. 요거는 그 다음에 동사 다섯 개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다섯 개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한 문장 자체가 길죠. 그거 한번 보시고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거 쉬었다가 들어갈게요.